안녕하세요. 톤 십사 기 이준형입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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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험장 안에서만큼은 항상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갖고 이 시험이 후회가 남지 않도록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게 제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톤 연기학원은 학생보다 선생님이 더 열정적인 마음으로 저희를 지도해 주시는데요. 그래서 저도 입시하면서 단 한순간도 게을러지거나 좌절하지 않고 어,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뜨거운 마음으로 입시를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너무 긴장한 탓에 시험장 들어가서 이 셰익스피어 작가의 그 작품들을 햄릿 작가라고 실수해서 말했던 경험이 있는데요. 어, 다행히도 교수님들께서 많이 웃으면서 잘 넘어가 주셔서 좀 정말 웃픈 해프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일 차 합격 발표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처음 얻은 결과이니만큼 너무 기뻤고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했고 또 그 계기를 바탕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타인을 이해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연기할 때 정말 많은 분석과 공부를 통해서 어, 그 인물을 이해하고 또 제가 그걸 표현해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연기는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전 생각합니다. 우선 저희 부모님들과 그리고 저희 담임 선생님 그리고 톤 연기학원에 있는 많은 선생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기서 배운 가르침들 절대 잊지 않고 훌륭한 사람 되겠습니다.